아멘. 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 범죄한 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우리가 이제 코람데오란 말을 잘 씁니다. 이 코람이라고 하는 말, 라틴어죠. 코람이라고 하는 말은 면전, 누구 앞에서이죠. 누구 앞에서. Deus, Deus 하나님, 그 이제 Deus를 Deo로 약자로 해서 코람데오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라고 설정해 놓고 사는 게 아니라 실은 우리 모든 인생은 하나님 앞에 있죠. 누구도 하나님 면전에 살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이 그 어디서, 어디에나 계십니다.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이 온 천지 만물에 가득 차 계시죠. 어, 그래서 어, 우리는 어, 지금도 어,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고 지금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낱낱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섭기도 하죠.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또 우리가 어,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는 위로의 그 은혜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제 그 본문은 삼십칠 장에서 의인들을 향한 우리 지난번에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일 차 권면, 의인들아 이렇게 살아라. 또 이 차로 권면합니다. 의인들아 이렇게 사는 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사 절에 여호와를 바라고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늘 하나님을 소망하라. 이 바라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향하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있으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말과 행동과 나의 삶의 내용이 하나님과 연결돼 있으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어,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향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를 바라고 여호와를 바라는 자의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의 도를 지키는 것이다. 즉 그의 율법, 그의 말씀을 어, 지키는 삶이어야 한다는 거죠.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실제적으로 어, 이제 뭐 토지, 농토 뭐 이런 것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조금 더 어, 영적으로 어, 우리가 살펴보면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존의 모든 여건들이에요. 땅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얘기하지만 구약에서 축복의 두 가지 대표성이 바로 땅과 자손인데, 그러니까 땅은 생존이죠. 사람이 많아도 땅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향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것이 그가 살 수 있는 삶의 능력이 되고 힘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가 확보할 수 있는 어떤 뭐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생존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여건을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율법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반대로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그래서 악인이 어떻게 무너지는가를 에, 너가 여호와를 바라는 자가 너의 땅에서 바라볼 것이다. 그러니까 악인을 부러워하거나 악한 자의 삶의 내용을 어 뭐랄까요? 이렇게 우리가 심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른 말로 내가 정죄할 필요가 없어요. 음, 내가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 가끔가다 어떤 그 불편하고 불의한 일을 보면 자꾸 이제 우리가 판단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악인은 그 스스로 무너지고 망할 것이니까. 우리가 그, 그것으로 인해서 추하고 더러운 것들을 우리 몸에 묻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대로 두면 무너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자로 살아, 살아가면 된다는 거죠. 어, 삼십오 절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악인의 큰 세력, 큰 세력 같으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과 같으니, 나뭇잎이 무성하지만 왜 시절이 되면 다 떨어지죠. 낙엽이 되는 것처럼. 삼십육 절에 내가 지나갈 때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리라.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화려해 보여 악인이. 그러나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삼십칠 절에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그러니까 어, 지금 삼십칠 절이 에, 지시하는 지시 대명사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에, 그러니까 온전한 사람을 잘 봐라, 정직한 자를 보아라. 그러니까 이제 동사로 누구를 살피고 누구를 살펴라. 그러니까 이 누구를 살피라고 하는 것은 자세히 봐라. 이 온전한 사람이 바로 뭐예요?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사람이죠. 그리고 정직한 자가 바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인생으로서 정직. 그러니까 이 정직의 가장 큰 덩어리는, 가장 큰 줄기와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은 어, 나를 모르시는 것이 없으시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어떻게 거짓말을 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앞에 정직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를 봐라. 그에게 주는 선물이 뭐냐? 즉 코람데오의 선물이 뭐냐? 화평과 평안이에요. 화평과 평안. 자, 화평은 외적인 거예요. 외적인 거. 그러니까 어, 관계와 관계가 어떻게 해요? 어, 화하다. 평, 아주 그, 어, 뭐랄까요? 편안, 아주 평, 그 뭐랄까요? 샬롬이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음, 어떤 사람을 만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마음이 편안한 사람. 네. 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 그러니까 그에게 나오는 말과 대화는 진짜 꿀이 떨어지는 것처럼 얘기할 때가 있죠. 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면 금방 시간이 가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뭐 부부와 남녀 관계만이 아니라, 어, 저는 동역자들에게서도 그런 걸 느껴요. 예. 어, 뭐 존경하는 목사님들, 또 선후배들, 특별히 에, 늘 함께 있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힘을 얻는 거죠. 에너지를 얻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화평. 그가 화평, 그러니까 관계에서 오는, 즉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의 관계가 그렇고, 또 평안은 뭐냐면 내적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샬롬이 바깥으로 나가면 화평이고 안으로 오면 평안. 이 평안이라고 하는 편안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어, 그 늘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샬롬의 선물이죠. 늘 그래서, 어, 미소 짓고 웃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러니까 코람데오의 선물은 화평과 평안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 뭘까요? 뭐 물질도 그리고 건강도 있지만 마음이 편안한 거죠. 예. 그러한 화평이 하나님 앞에 선 사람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사람에게 올 것이다라는 거죠. 또 삼십팔 절에 범죄한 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예. 사실 계속 그 다윗이 여기서 악인, 예, 또 큰 세력. 그 이제 사실은 다윗 내면에 상처가 있는 거예요. 이 뭐 사울도 그랬거니와 압살롬도 그랬거니와. 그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끊어지고 무너질 걸 알지만 다윗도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어, 자기가 당했거든요. 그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 그 상처를 어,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아뢰면서 정화시키고 있어요. 그 사람에게 향하지 않고. 그래서 여호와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의 아픔과 상처조차도 하나님께 정직하게, 하나님 내가 이게 너무 불편하고 너무 힘들어요. 우리 뭐 관계나 이런 것들요.
언뜻 언뜻 다윗을 보면 뭐 다윗과 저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참 성정이 비슷하구나. 인생들은 모든 성정이 비슷하구나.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이렇게 그 뭐랄까요. 음, 원망스러운 일들이 있고 불편한 일들이 있으면 투덜투덜 되는 거예요. 사람에게. 그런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으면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정화하는데 에, 범죄자들은 멸망하고 그래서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즉 의인이 뭐죠? 계속 동일하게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자들이죠. 정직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삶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이 그를 건지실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자에 의해서 뭐 함정에 빠지거나 그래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라는 거죠. 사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삼십사 절에 나오죠. 바라본 자, 하나님을 의지한 자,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반드시 건질 것이다. 때로는 우리가 그런 수렁에 빠진 인생처럼 너무 힘들고 왜 사람이 악에 물들려고 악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로 계속 간섭받다 보니까 자신도 모르게 악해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약하기 때문에 악해진다 그래요. 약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하려고 점점 점 더 많은 걸 다 쌓아두려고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약한 것을 알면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면 그때부터 부유해지고 그때부터 강해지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그 정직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온전히 살아낼 때 우리에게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코람데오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평안으로 오시고 화평으로 오게 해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언어, 행실 모든 것이 여호와를 향하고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